자, 여러분들이 이제 여기를 밟으세요. 밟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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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밟으세요. 밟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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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밟으라니까. 장난치지 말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밟아, 밟아, 밟아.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 여기 밟으라고. 여기를 여러 개 왔다 갔다 왔다 갔다. 이게 땅이 다져져야, 에? 되는 거야. 여러분들이 열심히 밟아야 돼. 골고루. 알았어요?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또 아침에 한바탕 또 운동을 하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이제 마사토를 싹 깔고 이제 위에 이제 덩어리들을 이제 긁어내고 이렇게 이제 대충 아직 정리가 안 됐습니다.
이렇게 해서 예, 전번에 이제 울타리는 이렇게 쭉 하고, 이 침상도 지금 지저분합니다. 이제 이렇게 원래 이 자리에가 침상이 있었는데, 예, 제가 이제 올라가면은 이렇게 해서 저기서 얘들이 이제 놀이터에서 쭉 와서 이쪽으로 가로로 돼 있는데 세로로 돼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이게 나무 토막을 좀 치우고 정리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렇게 쭉 매트를 쫙 깔아놓고 이제 얘들이 뛰어놀 수 있는 공간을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나무를 이제 심어서 이렇게 백돌, 백돌로 이제 대충 이렇게 하고, 예, 군데군데 이렇게 했습니다. 그리고 예, 여기도 마찬가지로 나무가 이렇게 몇 그루 있는 데를 백돌로 또 사용을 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전번에 여기 이제 그, 어, 뭡니까 이거 조팝나무라고 그랬나요? 이렇게 해서 뺑 둘러서 백돌을 하고, 어, 기존에 있는 저 이제 소나무 있잖아요. 소나무도 뺑 둘러서 이렇게 좀 해놨습니다. 그리고 아빠 할아버지가 얘기하는데 이거 시끄럽게 하지 마세요. 이렇게 하고, 그 다음 여기를 이제 울타리를 조금 막아놨어요. 이렇게 위험하니까 이렇게 울타리를 막고, 또 이제 여기 이, 여기 이제 그 우리 가족들이, 호빵 가족들이 이제 못 들어가게 해놨단 말이죠. 그래서 이렇게 문을 열면은 이제 얘들이 이제 들어오겠죠. 들어와서 이렇게 쭉 보면은 기존에 이제 상추하고 이렇게 심어놨는데, 또 여기도 어 이렇게 이제 한 가운데 소나무가 있고, 여기다가 이제 무엇을 했냐라면은 옹기, 옹기, 항아리, 옹기종기 이렇게 해서 쭉 이렇게 해놨습니다. 이렇게 해놓고 저 끝허리서부터 이렇게 옹기가 이제 어디다 놔둘고 했는데, 이렇게 놔둔 다음에 이렇게 저 끝허리까지 하고, 여기는 또 창고 형태로 옛날에 우리 그 어, 누구예요? 호빵 가족들이 살던 곳이에요. 이제. 근데 또 거기다 이제 우선 공사를 하느라고 이것저것 놔뒀습니다. 너 상추 뜯어 먹을 거요? 응. 우리 또 전빵이가 상추를 뜯어 먹는다는 거예요. 응? 이렇게 해서 상추 밭 이렇게 이제 여기를 이제 공간을 만들어서 여기 이제 뭐 야채를 좀 심어서 여기서 문을 열고 들어와서 어, 먹고 그러면 되는 거죠. 응?
그래서 이것도 정리가 돼야 된다 이거예요. 나오세요, 이제. 나오세요. 아니, 들어가세요, 들어가세요. 나오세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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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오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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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빵아, 나오세요. 얼른 나오세요. 에이, 할아버지 이제 그, 저 야채 먹어야 되니까 그걸 갖다가 밟으면 되겠어요? 나와! 빨리 나오세요. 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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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옳지, 얼른 나가세요, 나가세요, 나가세요. 할아버지 공사가 덜 끝났어요. 이, 삼 일이 쉬어야 이제 완성이 되는 거예요. 이 꽃이 다 피어야 완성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를 이제, 아, 문을 이렇게 이제 닫아버리면은 네가 못 들어가는 거예요. 응? 이렇게 해서 이렇게 딱 잠가버리잖아요. 안 되잖아, 안 되죠. 네, 가세요. 응. 이렇게 해서 오늘, 음, 이렇게 침상을 저 안에 있던 것을 여기다 꺼내놓고, 여기가 이제 그늘이잖아요. 그늘지니까 얘들이 또 공간을 놓을 수 있는 공간. 여기는 또 이제 뭐 기존에 있던 걸 이렇게 이제 오전으로 캄캄하잖아요. 여기는. 여기는 춥습니다. 이렇게 바람이 저기서 들어오고 양쪽으로 어 이렇게 나무들이 있어 가지고 여기는 이제 설거지 해야 되고, 이제 어 아직도 이제 모래를 반차 이상을 이제 갖다 부었는데 좀 갖다 붓고 이 옆에도 이제 어 잘 해봐야 되겠죠. 그래서 또 오늘 아침에는 또 어, 여러분들 어, 또 밥을 먹어야 되잖아요. 자, 이리 뛰세요. 이리 오세요. 자, 이리 어디 갔어? 다 이리 모이세요. 이리 와. 막내랑 어디 갔어? 어? 이리 오세요.